아홉 세계의 지배자 오딘은 끝없는 지혜에 대한 갈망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세계수 이그드라실 아래 미미르의 우물에 세상의 모든 지혜가 담겨 있음을 알게 됩니다. 오딘은 우물을 지키는 현명한 거인 미미르에게 지혜의 샘물을 간청합니다. 미미르는 지혜의 대가로 오딘에게 가장 소중한 것 하나를 요구합니다.
당신의 눈 하나를 이 우물에 바치시오.
미미르의 요구는 가혹했습니다. 고뇌 끝에 오딘은 지혜를 향한 열망으로 자신의 한쪽 눈을 뽑아냅니다. 오딘의 희생에 미미르는 그에게 지혜의 샘물을 건넵니다. 샘물을 마신 오딘은 세상의 모든 비밀과 지식을 얻게 됩니다. 그날 이후 오딘은 외눈의 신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는 한쪽 눈을 잃었지만 그 대가로 깊은 통찰력과 지혜를 얻었습니다. 오딘은 다가올 미래 라그나로크의 그림자를 보게 됩니다. 그의 희생을 통해 진정한 지혜는 고통스러운 대가를 치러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딘은 한쪽 시력을 잃었지만 세상을 꿰뚫어보는 지혜를 얻었습니다. 이것은 지혜를 위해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친 오딘의 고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